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20% 할인과 더불어서 10% 페이백 그때까지 제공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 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 주 는지 궁금 하 기도 해서 직접 여 기서 강의 를듣고얼 마를 벌수있 을까 한달 챌린 지를 진행 을했 습니다. 초보자 입장 에서 아무 것도 모른다는 가 정하 에 알려 주는 방법 대 로만 매매 를 진행 을했 고, 요 결과 는 영상 뒷부분 에서 보여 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 용하 는 방법 부터 알려 드 리고 더자 세하 게 설명 을해 드리 도록 하겠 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시고 농악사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서 배리파이 버튼 눌러주시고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넥스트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애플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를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 해서 유자 타입은 익스피리언스 유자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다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넥스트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세요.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었는지 확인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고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뒤 넘어가 주시고요. 국가에 대한민국 선택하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세요. 태어나 생년월일은 연호를 순서대로 입력을 해 주시고 레지던시어드레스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 주시거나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의 주소 검색해서 나온 오편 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신분증이나 아이디 카드 등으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컨티뉴 누르고 한번더 눌러주시고 테이크 피처 이대폰 선택한 다음에 컨티뉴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해 주신 다음에 컨티뉴 버튼 클릭하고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주시면 해 되는데 KYC 인증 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 홈에서 자축상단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스크리티를 클릭해 주시고요 어센티케이터 앱 클릭한 다음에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인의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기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요 서버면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포지 크립도 선택을 해주세요 그래서 상단 검색창에 USDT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아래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어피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신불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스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입사 시간이지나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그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구요. 업비트에서 출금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계좌로 옮기기 위해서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대서 u s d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프롬스팟에서투 u s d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 s d t 맥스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하단에 컴펌버튼 눌러주시면 선물계좌로 돈을 옮겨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선 차트부터 설정을 해 주셔야겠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 확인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트레이딩뷰 눌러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는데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해 주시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좌측에 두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모드를 설정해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아이솔레이티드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마진으로 매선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으로 의미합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모드 우측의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바로 밑에 있는 리트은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 현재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을 쇼눌러서 포지션을 진입 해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평상가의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풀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컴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이미 놓추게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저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률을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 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하게 을 되는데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 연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